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를 통하여 영어의 발음과 연음의 원리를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할 곡은 It is well with my soul, 내 평생에 가는 길 찬송가 413장에 소개되는 곡입니다. 이 곡은 호레이시오 게이츠 스패포드가 작사하였고 필립 폴 블리스가 작곡을 했는데요. 스패포드는 19세기의 욥이라고 불리워지는 신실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가사가 쓰여지게 됐는지 가사의 배경을 잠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스패포드는 미국 시카고에 태어난 아주 금수저로 태어난 행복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름은 스패포드. 1828년에서 1888년까지 사셨고요. 그는 유명한 변호사이면서 린드 대학 교수와 시카고 의과대학 법리학 교수를 지내면서 또 무디교회의 재정 담당 장로였습니다. 43세의 변호사인 스패포드는 아름다운 아내와 5명의 아이들과 함께 시카고에 살고 있었는데 1871년 그의 외아들이 죽고 몇 달 후에 시카고에 큰 화재가 발생하여 그의 전 재산을 모두 잃어버렸습니다. 상심하고 있던 그를 위로할 겸 해서 그 담당 의사가 한번 여행을 떠나보라고 권유하였는데 마침 이 1873년에 이 많은 뉴욕항을 출발해서 프랑스 여객선이 영국으로 가는 그런 호화 유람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마침 영국에서 집회가 있다고 하길래 그거를 타서 마음의 안정을 가져볼까 생각했는데 1873년 11월 15일 예정대로 그 여객선이 출발하였는데 이 스패포드 교수는 갑자기 시카고의 대화재로 인한 모든 재산이 소실될 때 자기가 섬겼던 그 무디교회에 관련된 무디교회 역시 교회 건물 전체가 소실되었지만 그 문제로 처리할 게 갑자기 생겼다고 연락을 받고 자기는 나중에 뒤따라가기로 부인과 아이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그로부터 일주일 동안 이 배가 순항하고 있었는데 11월 22일 새벽 2시 이 유람선이 영국의 철갑선 로키안호와 정면으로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하여 이 여객선이 기울기 시작하더니 30분도 못 되어 226명의 목숨을 잃어버린 채 이 배는 가라앉게 됐습니다. 스페포드의 부인은 다행히 살아 구조되었지만 나머지 아이들은 다 물 속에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스페포드의 부인은 남편에게 혼자만 구조되었다는 saved alone, 혼자만 구조되어서라는 전보를 치고 전보를 받은 스페포드는 그 부인을 만나러 다시 그 유람선을 타게 됩니다. 유람선을 타게 되면서 선장에게 그 사고 현장에 지나갈 때 좀 자기에게 알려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가는 길에 스페포드는 하나님께 많은 항의를 합니다. 마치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하던 그런 상황과 비슷한 상황이죠. 어찌하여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신에게 어찌하여 그토록 이렇게 큰 시련을 주냐고 따져 묻습니다. 그 많은 재산을 다 쓸어가고 또 무엇이 부족하여 사랑하는 네 명의 아이들마저 데려가느냐고 하나님께 따져 물었습니다. 하나님이 진정 살아계신다면 어찌 그리도 가혹한 일을 하실 수 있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서 일어났던 심한 갈등과 의심과 불안과 공포는 꼬리꼬리를 물었습니다. 그는 밤이 되도록 울부짖었습니다. 해답을 얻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가 울부짖고 있는 동안 네 아이의 환상은 활동사진을 보는 듯 차례로 지나갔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심한 폭풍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렇게 밤 자정이 훨씬 지나도록 울부짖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이었을까요? 그토록 걷잡을 수 없던 심한 폭풍이 잔잔해지는 순간 세상에서 느껴보지 못한 평화가 그를 감싸 안았습니다. 주위가 지극히 고요하던 아주 작은 소리라도 들을 수 있고 우리의 영혼이 지극히 잔잔하면 하나님의 속삭이는 작은 음성도 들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이 스페포드에게 말씀한 것을 이 시로 적기 시작해서 탄생된 곳이 바로 내 영혼 편하다. It is well with my soul인 것입니다. 그럼 한번 들어보시죠. 자, 한번 들어보시죠.
When peace like a river attendeth my way,
어떻습니까? 잘 들리십니까? 여전히 잘 안 들리시죠? 사실 따져보면 몇몇 단어를 제외한 나머지 단어를 어려운 단어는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연음의 원리를 아직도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잘 안 들리리라 생각합니다. 그럼 제가 전체 오늘은 이 가사가 짧으니 전 가사를 소개해드리고 다시 한번 듣는 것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When peace, 평화가 like a river, 강과 같은 평화가 attended, 따를 때, my way, 나의 길을 따를 때, when sorrows, 슬픔이 like sea, 어떤 파도와 바다와 같은 어떤 큰 슬픔이 billows roll, 굽이칠 때, whatever my lot, 나의 운명이 무엇이든지 간에 thou hast taught me, 당신께서는 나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To say, 이렇게 말하라고. It is well, 평안하다. It is well with my soul, 내 영혼이 평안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후렴구입니다. Refrain. It is well with my soul. 내 영혼 평안하다. It is well, it is well with my soul. 편안하다. 내 영혼 편안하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빨리 읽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hen peace, when peace, like 아직 이 앞에 L 발음은 쌍리을 또는 앞에 단어가 없을 때는 을 한 다음에 속으로 을 한 다음에 리을 붙여서 like 합니다. 그래, like a river를 like a river. When peace like a river attended my way. When sorrows like sea billows roll. Billows라는 것은요, 막 넘쳐 나한테 확 덮쳐오는 것을 billows라고 합니다. Whatever my lot, 마찬가지죠. lot이 운명인데요. L, D, L이 쓰였으니까 리을 리을인가 my가 아니라 my 일. 그래서 whatever my lot thou hast taught me to say. 그래서 whatever my lot thou hast taught me say, It is well, it is well이 아니라 합쳐서 한 단어처럼 it is well, it is well with, with를 with my soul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한번 빠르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When peace like a river attended my way, when sorrows like sea billows roll, whatever my lot thou hast taught me to say, it is well, it is well with my soul. It is well with my soul. It is well, it is well with my soul. 이렇게 가는 것입니다. 자, 한번 들어보시죠.
When peace like a river attendeth
Thou hast taught me to say, it is well, it is well with my soul. It is well with my soul. It is well, it is well with my soul. 어떻습니까? 제가 일부러 한번 따라 불러봤는데요. 이렇게 큰 소리로 뭐 틀려도 좋으니까 자꾸 자꾸 흥얼흥얼 대야 영어의 발음과 연음의 원리를 내 몸으로 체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좋은 곡으로 여러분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